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번 시간에 우리가 이제 화장실 그리고 현관 얘기했는데 이제는 부엌 한번 얘기해보자.
음, 음,
그래서 부엌만큼 우리가 특히 선택과 집중을 한 공간이 없는 것 같아.
음, 음.
이슈 중에 하나가 일단 음스.
음식물 쓰레기?
음스 어떻게 할 것인가.
근데 이거는 철저한 나의 생각이었지.
음, 음,
그러니까 약간 나는 오빠의 수고로움을 덜어주고 싶었어. 연애 때 크리스마스 선물로 아마 오빠한테 링크를 선물을 했을 거야.
음. 아, 이제 내 성인 선물은 없구나. <laughs> 결혼하고 이후에는 같이 우리를 위한 선물이 있는 뿐이구나 생각했지.
아니지. 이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더 큰 선택을 한 거지.
음.
그래서 나는 되게 큰 선물을 했다고 생각하고, 어,
자, 이상. 그 다음. 그러니까 링클이라는 게 미생물을 통해서 이제 음식물을 분해하는 거잖아.
아, 어, 어,
효소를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게 흙으로 돌아가는 거잖아. 그래서 그냥 우리가 쉽게 말하면 흙을 그냥 버린다고 생각하면 돼.
맞아, 맞아.
음식물들을.
어, 어,
굉장히 편리한데, 그러다 보니까 또 문제가 뭐였지? 기본적으로 링클에는 물기를 제거한 음식물을 버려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하나의 과정이 더 편리한 거야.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먹고 남은 것 중에 탕이나 이런 것들을 물기를 제거해야 되는데, 이런 걸 어떻게 제거할까를 생각해 보니까, 그래서 산 게 스테인리스 바스켓 거름망을 그래서 사게 됐지.
어, 응, 응,
검색하는 용어가 잘 이렇게 마땅치 않아. 이걸 어떻게 검색할 거냐.
응, 응.
그래서 내가 지금 추천하는 거는 스테인리스 바스켓 거름망으로 검색하면 딱 그게 뜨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싱크대 거름망에도 나오기는 하는데 이게 스테인리스가 오래 쓸 수 있고 막 이렇게 쉽게 부식되지가 않아서 다른 것보다 스테인리스가 튼튼하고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물 빠짐의 크기가 되게 적당해가지고 되게 미세한 것까지 적당히 걸러내지만 물이 안 빠지는 것도 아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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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정말 미세한 것들은 옥수수 거름망을 통해서 일단 1차적으로 뺄 수는 있지만 일단 큰 찌꺼기들은 스테인리스 거름망을 통해서 나갈 수 있어서 되게 편한 것 같아.
음, 맞아. 그래서 물기를 제거하는 과정, 그리고 그걸 통해서 링클에 처리를 하고, 나머지 이제 분해가 안 되는, 어, 들은
걸러지지 않은 정말 그냥 미세한 고춧가루나 음식물 찌꺼기들은 옥수수 거름망에 모아서 나중에 음식물 쓰레기로 버릴 수 있게끔.
건조돼서 나중에 버릴 수 있게끔 최소화해서.
사실 여름에는 음식물 쓰레기 조금만 집에 놔도 냄새 되게 나잖아.
음,
근데 우리는 그냥 스테인리스 배수구에 이렇게 모인 음식물을 링클에다가 넣어주면은 그냥 다음 날이면 흙으로 돌아가 있잖아.
음, 음,
그러니까 뭔가 버리는 과정이 되게 냄새나지 않고 깔끔하게 잘 정리되는 느낌도 들고 그리고 이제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는 주기 자체가 너무 길어지니까 거의 3주에 한 번, 2주에 한 번이잖아, 우리는.
음, 음, 음,
그래서 되게 거기에 소모되는 에너지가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생각은 들어.
음.
응.
다음에 두 번째로 또 선택과 집중이라는 말이 정말 어울리는 거는 나는 냉장고랑 그 다음에 아일랜드 테이블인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왜냐면 계속 말하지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공간은 굉장히 낡은 18년 된 오피스텔 건물이야.
응. 오피스텔? 어. 뭔가 큰 냉장고가 들어갈 자리가 없다 보니까 그냥 오피스텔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그냥 자취용 냉장고 정도의 크기가 있잖아.
정말 자취형 냉장고지.
그러니까 사실 혼자 쓰던 거랑 냉장고 크기가 너무 같아가지고 처음엔 이걸로 스트레스를 되게 받았던 것 같아.
음, 정말 큰 냉장고를 볼 때도 와, 이렇게 많은 게 들어가는구나가 부러울 때도 있는데 이렇게 달리 생각하면 인간의 욕구는 끝이 없겠구나.
응,
그것을 통제하는 거는 우리 아닐까?
응, 응,
라는 생각도 해. 그만큼 우리가 행복해지기도 하는 것 같고. 이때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할 우선순위에 집중하기로 했어. 그래서 냉장고는 이대로 두고 다만 아일랜드 테이블을 설치를 했지.
응,
냉장고에는 재료들을 바로바로 쓰게끔 우리가 고민하다 보니까 그만큼 먹고 싶은 것도 바로바로 바로 이렇게 사서 먹게끔 하는 그런 구조가 있었던 것 같아.
응. 사실 이게 주는 불편함이 굉장히 크기는 하지만 또 재밌는 건 음식물이 뭔가 발견되지 않아서 버리는 것들이 하나도 없이 남아있는 음식을 가지고 무슨 음식을 해볼까를 고민을 하게 되니까 뭔가 있는 재료로 요리하는 재미에 대해서 약간 찾았다면 찾을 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냉장고 앞에다가 우리가 메모해 놓잖아, 항상.
음, 맞아. 음,
유통기한이 언제까지고 남은 게 뭐가 있고 앞으로 뭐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저렇게 메모하는 습관도 사실은 뭔가 썩는 음식물 없게 관리하는데 되게 좋은 방법 중 하나가 된 것 같아, 나는.
음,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아일랜드 테이블을 산 거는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잖아.
음,
그래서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는 방법 측면에서 이제 아일랜드 테이블을 샀었던 건데, 정말 넓게 요리를 같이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
맞아. 음, 맞아.
그리고 아일랜드 테이블에 뭐 이것저것 올려놓기도 너무 편해가지고 그냥 수납으로의 역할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어쨌든 아일랜드 테이블 하단에 들어갈 때 뭐 전자레인지가 들어갈 수도 있고 오븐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이게 수납 용도로도 너무 의미가 있어서 집안에 한계가 뭐 이렇게 막 너무 좁지 않다면은 그냥 가능한 선에서 조금 큰 사이즈를 해도 후회하지 않을까, 아, 후회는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진짜 편해. 음, 음, 맞아. 수납으로. 음, 음.
음.
그리고 그 아일랜드 테이블을 사면서 또 특히 신경을 썼던 게 조명.
그러니까 요리할 때 그쪽으로 조명이 떨어질 수 있게 포인트 조명을 설치를 한 거지.
그래서, 어, 음, 그 4구형짜리를 사서 각각이 이제 설거지라든지 어떤 화구라든지 아일랜드 테이블을 각각 조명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 조명을 샀고 이 포인트 조명을 설치하는 게 굉장히 또 난이도가 있는 거야.
음, 어, 음. 그치, 배선이랑 다 신경 써야 되니까.
어, 물론 내가 문과생이기도 했지만 내가 또 여기 이 오피스텔에서 전세로 우리가 살고 있잖아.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최소한의 어떤 그 작업을 시공을 통해서 해야 되니까 그때 되게 도움이 됐던 게 숨고라는 어플이었어.
시공만으로. 음,
내가 하지 못하는 다양한 전문 영역에서 전문가를 불러서 해결하게끔 해주는 서비스지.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내 니즈가 있으면 견적을 내면 그것에 대해서 견적서를 받고 그걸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을 이제 어레인지를 해서 받는 건데 그 당시만 해도 내가 한 5만 원도 안 되는 비용에
맞아. 어, 응, 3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 근데 집에 와서 설치까지 다 해주셨고,
설치까지 해주시고 최소한의 시공 같이 고민해 주시고.
어, 어. 우리가 이걸 집에서 했으면 아마 못했던 게 어쨌든 천장에 정말 작은 구멍을 뚫어서 배선끼리 연결을 해주신 거잖아.
음,
그러니까 아마 우리는 못했을 영역이었다고 생각을 해, 나는.
그렇지. 맞아. 우리가 또 가장 가장 성공한 아이템 있지.
와인장!
어, 아, 이건 진짜
어. 볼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
이케아를 구경을 하다 보니까 이 와인장을 발견하게 된 거야.
색깔이 되게 독특해. 짙은 약간 청록색 이런 느낌인데 약간 유럽틱하기도 하고 앤티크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자체가 만들어내는 아우라의 느낌이 너무 좋아서 이거 하나로 우리의 포인트 가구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샀고, 그래서 이제 총 3단으로 되어 있잖아.
음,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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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1층에는 다양한 술을 놓고 이제 그 2층에는 다양한 잔을 놨지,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거는 그냥 이첸도르프 잔인데 우리가 맥주 전용 잔들이 되게 많잖아.
음, 음, 음,
그래서 손님들이 오면은 자기가 원하는 잔을 골라서 먹을 수 있게 다양한 잔의 옵션들을 놓고, 3층에는 이제 예쁜 접시 같은 거, 아래는 수납 공간으로 쓰고 있잖아.
맞아. 음, 음.
그냥 저기에 다양한 주종을 놓고 눈에 보이게끔 둬서 그때그때 꺼내 먹을 수 있는 게 되게 큰 행복 같아.
아, 정말 우리가 기분이 좋아질 수 있는 호사로운 어떤 인테리어 가구 하나 정도는 놔두면 되게 좋겠다.
음. 이 하나로 뭔가 우리한테 이렇게 기분 좋을 수 있다면 이거는 정말 값어치 있다.
음. 거의 한 이틀 걸린 것 같아. 저 가구를 조립하는 데까지.
진짜 오래 걸렸지. 그러니까 뭐 순수하게 뭐 48시간을 앉아서 이렇게 한 건 아니지만 하나하나 조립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긴 했어.
그래서, 음, 아, 이래서 DIY가 이런 가치가 있구나.
그치. 만들어가는 즐거움이.
그래서 애정과 공이 들어간 가구일수록 우리가 이야기거리, 할 거리가 더 많겠구나라는 생각도 든, 우리에 대한 고민들은 결국 선택과 집중이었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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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삶에 맞추는 어떤 우선순위를 그대로 대변하는 공간인 것 같아서,
신혼집 하면 원하는 모습들이 되게 정형화돼서 있잖아.
음,
큰 냉장고와 정말 열을 맞춘 듯이 컬러와 다 모든 것을 맞춘 그런 가구들?
음, 음, 음.
막상 있는 걸로 자족하는 방법을 배우고 나니까 이게 이건 이것대로 되게 가치 있었구나라고 느껴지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나중에 우리가 이 시간을 돌아봤을 때 되게 추억이 될 만한 거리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
부엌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할 얘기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
그치, 그렇게 고민하는 공간이 아닐 수도 있지.
어, 결혼이라는 그 전환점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
응, 응. 새삼 얘기하고 나니까 얘기거리가 진짜 많다.
네, 그러면 오늘도 마지막 인사하면서 끝을 내볼까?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분당부부.